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강나라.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박유성입니다.
와우, 여러분 저희가 또 이렇게 같이 인사드리는 이유는요, 성원과 관심 덕분에 드디어 삼만 명이 넘었습니다. 와우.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오늘 댓글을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면서 선물 좀 드릴 텐데, 어, 제가 보다 깜짝 놀랐어요.
음. 어머, 너무 좋아요. 왜요?
강나라 씨 본인도 여기다 댓글 달았더라고. 예.
아예 죄송해요. 제가 구독자로서 숨길 수가 없었어요.
아, 사심 냄새가 지금 풀풀 나는데 저는 정말 저, 공평하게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네. <laughs> 네? 와, 네네.
정말.
여기 여러분 냉정합니다.
네, 나라 씨 냉정하게 강나라 씨 안 뽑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저희가 일월 십사일부터 이십삼일 오전까지, 네, 오늘까지 댓글을 받아봤는데 지금 어, 백이십칠 개 댓글이 달렸어요.
와, 와.
그래서 이 중에서 저희가 이십 명, 이십 명 맞죠?
네네. 네, 그쵸. 네, 이십 명을 뽑을 건데요.
이십 명 뽑아서 네, 상품을 드릴 텐데 저희가 뽑아서 소개를 드리고 열두 분 정도는 이제 랜덤으로, 네, 그래서 이제 정말 공평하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이야, 돌릴 거예요. 네.
그럼
여러분 줄 잘 타세요. 네. <laughs> 와, 인기 댓글 순에 제가 일 위네요.
그러니까 왜 이게 일이죠?
<laughs>
<laughs> 연통티비를 너무 좋아하는 놀새나라입니다.
네.
출연자로서가 아니라 아, 읽을 가치도 없어요.
아.
<laughs> 패스할게요.
<laughs> 아, 예, 패스인가요? 아, 섭섭하네요. 네, 가시죠, 다음. 가시죠.
네, 자 그럼 이 댓글 좀 소개를 할게요. 너무나도 성심성의껏 달아주셔가지고요.
네.
자, 안녕하세요. 연통티비에 푹 빠져서 매일같이 영상을 찾아보는 새우젓 원입니다. 매일 한두 개씩 올라오는 게 너무 감질나서 옛날 영상부터 모두 섭렵했습니다.
오.
여기에 저만큼 어, 연통TV 열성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와.
자부합니다. 와, 이분 약간 본인 받으려고.
네네. <laughs> 작정을 했네요. 네.
<laughs> 자, 연통TV 영상에서 탈북자가 해주는 진짜 북한 이야기를 듣고 이들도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가끔 맹찬형 극기현 유튜버가 북한 관련 이슈
예, 저희 이름 없어요.
다뤄서 공부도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저희 이름이 없네요.
그럼 패스할까요?
예, 섭섭한데요?
네, 이렇게 정말 긴 장문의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는 이 댓글 뽑겠습니다.
네네. 아, 유성 씨 일단 한, 하나 썼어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나라 씨가 하나 소개하시죠.
네. 아, 저 지금 제 이름이 있나 봐요. 여기 제 이름 한 글자라도 나왔는지.
아, 진짜 무섭다 진짜.
오, 이, 이거 괜찮은데?
어, 선풍기님?
네, 선풍기님 읽겠습니다. 나라님이랑 유성님이 예쁘시고 잘생기신 덕분에 컴퓨터로 연통TV 챙겨보고 있었어요. 그래, 휴대폰 너무 작잖아요. 화면이. 컴퓨터로 봐야 저희 얼굴이 환하게 나옵니다. <laughs> 피디님들이 좋은 콘텐츠를 마련해주신 덕분에 북한에 대해서 알 수 있기도 하고 재미도 더해진 영상이라 더 좋은 것 같아요. 상품이 과자라 하시니 북한 과자, 남한 과자 비교 영상에서 라미네이트 때문에 과자를 제대로 씹지 못하던 나라님이 생각이 나요. 아씨, 너무 땅땅해. 나 라미네이트라 이거 봐.
틀리에요.
아니, 라미네이트라서 이게. 네, 라미네이트 너무 힘들어요. 삼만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구독자가 많아지길 바랄게요. 더 많은 구독자가 생길 게 분명해요. 당연하죠. 저희는 삼백만 명을 갈 겁니다. 맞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할머니 될 때까지 하실 거예요?
<laughs> 네, 이런 좋은 이벤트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선풍이님으로 뽑았습니다. 와우.
와, 근데 정말 댓글에 그 뭔가 느껴져요.
네.
저희를 정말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심이, 네. 네. 그리고 또 저희 제작진 분들까지 또 이렇게 걱정해서 글을 쓰셨어요.
맞아요. 예, 사실 저희보다 이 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진짜.
네. 더 고생하시거든요. 네.
자, 그럼 다음에 제가 하나 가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네. 와, 또 고마운 분이 있네요.
뭐요? 어, 뭔데요?
네, 네.
누구예요?
또 저를 통해서 연통티비를 알게 됐다네요.
오!
와, 저는 이분께 갑니다. 와이이케이님. 저는 유성님을 통해서 연통티비를 알게 됐어요.
음.
진짜 영상 하나하나가 다 재미있고 편집도 깔끔하게, 야, 또 편집 잘하시는 것도 이렇게 인정을 해주셨어요.
와, 편집자분들 또. 네.
네, 편집도 깔끔하게 잘해주셔서 중독 있는 영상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대요. 와,
와, 왜냐면 저희 또 편집자분들이 또 밤을 새워서 가, 가면서 편집을 할 때도 있거든요.
진짜 고생해요.
고생이 많으세요.
네, 이번에 설에도 쉬질 못하고 일을 해요, 이분들이.
네네. 그니까요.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편집 잘하고 깔끔하게 해주는 거 인정하시는 우리 와이케이님께 저는 쏩니다.
네, 또. 네.
네, 이런 분들 안 쏘고 뭐 합니까?
와우.
네.
그니까요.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우체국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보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네, 오늘 아침에 제작진께 이제 메일로 답장을 주신 일곱 분을 먼저 뽑아서 저희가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런 말 있잖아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 <laughs> 네, 빨리빨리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먼저 갑니다.
아, 네, 선착순입니다.
이렇게. 자, 빨리빨리 저희 답장 주세요, 여러분들. 아직.
가시죠. 우체국으로 가시죠.
네, 일곱 분 만나러 갑니다.
<laughs> 여러분, 우체국에 왔습니다. 일곱 분.
일하러 와서 말하면 안 되지. 다 알림해야지.
저희가 이렇게 아침 대바람부터 나와서 하니까 저 보이시죠? 화장도 제대로 못하고 나온 거. 우리 지금 이렇게 일찍 나왔어요.
또 어느 때보다도 열심히다. 어, 뭔가 이렇게 보내니까 뿌듯하네. 내 것도 아니지만. 맛있게 드세요. 빨리 올려놔줘, 이제 마지막이니까.
예? 마지막 대망의 두두두두두.
네, 일곱 분한테 저희가 먼저 보내드렸어요, 여러분들. 곧 있으면 내일이면 바, 바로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가 아직도 많이 보내야 될 게 남아있거든요. 제작진이 보내는 이메일에 좀 바로바로 답장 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고 후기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소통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누르셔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